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딸기. 요새 딸기철 아닙니까?
음, 음.
맞습니까? 잘 모르겠는데.
딸기철이 조금 지났죠.
지났습니까? 예. 이 딸기가 철분 빈혈 예방에 좋은 음식 베스트 5.
예. 아직 나오고 있어요. 예.
이건 제가 뭐 뽑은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들이 이제 종양혈액내과 전문의라든가 이런 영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선정해 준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금치, 채소의 왕, 비타민C가 많죠.
네.
뭐 옛날 저희 세대는 이제 뽀빠이라는 영화를 보고 자랐는데요.
네.
이제 뽀빠이가 시금치를 먹고 이 근력도 좋아지고 힘을 솟는 거 맞습니다.
네.
비타민 C가 많고요.
<laughs> 철분도 있네요.
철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저희 나라 분들은 좀 그렇게 모르겠는데 개인적인 좀 그게 많던데 호불호가 많던데 굴, oyster, 고이 굴인데요.
네. 맞아요.
이거 서양 분들 너무 좋아하세요. 제가 짧은 기간 뭐 연수하는 기간 동안 그 갔던 지역이 이 굴이 많이 나는 지역이었어요.
진짜요. 음. 어.
그리고 그분들은 이제 우리의 인삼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야.
실제 굴에 보게 되면은 이제 바다에 우유랄 정도로 철분하고 타우린도 많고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빈혈의 예방에는 좋은 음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 역시 이제 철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음. 소고기.
그 다음에 우리 부산의 이제 대표 음식이죠.
예.
미역. 예, 부산하면 또 미역.
아, 그럼요. 또 빠질 수 없죠.
예, 이런 미역 산모들이 많이 드시잖아요.
예.
왜 많이 먹겠습니까? 결국 이제 철분이 많이 들어있고 산모들이 이제 아기를 가지고 출산 후에 이제 철분 부족이 오는 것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먹는 대표적인 음식이 되겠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미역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딸기. 요새 딸기철 아닙니까?
음. 음.
맞습니까? 잘 모르겠는데.
딸기철이 조금 지났죠.
지났습니까? 예. 이 딸기가 철분하고 비타민C가 많거든요.
예. 아직 나오고 있어요. 예.
물론 귤이라든가 레몬, 토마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절 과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딸기 같은 이런 레몬, 귤 같은 것도 비타민C가 충분하기 때문에 철분 흡수에 많이 도움이 되니까 이러한 음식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빈혈 예방에 좋은 음식, 뭐 5가지 꼽으라면 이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어. 예.